음,
이석기는 뭐 하는 사람이요? 좌파요?
음,
여기는 우파고, 이석기는 무슨 파요?
좌파.
좌파가 아니야.
주사.
주사파야.
음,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파가 세 개가 있어요. 이렇게.
음,
이렇게 중도파가 있어요.
음,
어. 근데 이석기를 좌파로 모는 사람들은 우파가 그렇게 만드는 거야.
음,
새누리당에서. 이석기를 좌파로 만들어야
음.
민주당을 잡을 수가 있잖아. 다음 지방선거에서. 그래 안 그래? 그렇지. 저, 저는 민, 민주당도 전부 저런 놈들이야. 이럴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얼마나 언론이 악랄하게 작업을 하는지 모르겠어. 이 사람은 주사파야. 김일성 지지자야.
아, 아,
그래 안 그래요? 어디 민주당 사람들이 전부 김일성 지지자인가?
음,
파만 좌파야. 영국도 프랑스도 다 좌파가 있어요.
음,
응. 좀 빨리 사회를 바꾸자는 사람이야. 그럼 좀 천천히 바꾸자는 사람은 보수야. 이렇게 진보와 보수가, 이거는 좌파는 진보라고 그래. 이거는 보수라고 그러면 이렇게 서로 대립돼 있다 이 말이야.
음,
그런데 이거는 주사파는 이놈도 아니고 이놈도 아니야.
음,
주사파는 오직 에, 북한의 김일성 주체사상 있잖아. 이 주체사상, 이 주체사상에 몰입되어 있는 사람들이야. 음. 최자를. 주체사상. 그러니까 김일성의 김일성 주체사상을 따르는 사람들이야. 그래서 이게 법적으로는 에, 법적으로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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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무슨 범죄가 되겠어?
어, 예.
사상범.
내란, 국가 내란, 아, 내란, 내, 내란 음모, 내란 음모, 내란 음모죄요.
국가. 네? 국가 뭐가, 뭐가 돼? 내란.
내란.
틀렸어. <laughs> 아는 사람.
김일성 차, 찬양.
그것도 아니야.
네.
네까지는 써보셨는데 그 다음 자를.
그, 그, 신, 신, 신문에는 계속 그렇게 나오던데? 네.
국가 내란 음모죄라는 거, 음모죄까지 가질 못해, 그거는. 국가 내란 음모죄가 아니야. 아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이석기가 무슨 죄로 지금 걸려있는지.
사람은 틀릴까봐 말을 못해.
네, 국가대란 업무죄 그거 아닌가?
내란은 맞는데, 내란은 맞는데 빠진 게 있어요.
예.
이석기가 말을 한 거는 내란 예비 음모죄야.
아,
예비.
예비야. 그 내란 음모를, 내란을 직접 하자 뭐 이게 아니란 말이야.
우리가 내란에 대해서 준비해야 되지 않겠느냐?
음,
이걸 상의하는 자리란 말이야.
음,
다 모여. 내 니는 부산으로 가고 너 절로 가고 내란을 하자.
음, 음,
이거 내란은 뭐야? 그럼 오월 십육일 날 집행하자.
음,
이거 뭐야? 날짜가 정해지면 뭐야?
음, 내라는 뭐, 어, 어, 안정해졌어요.
내란죄지. 내란은 못죄지. 날짜 정해졌나? 안 정해졌어. 어, 내가 이제 법대를 나왔어.
예.
법대를 나온 사람이니까 내가 알려주는 거야.
예비역.
그 사람들은 그걸 전부 조작해서 보도를 해요.
음, 음,
이제 내 말 때문에 이해가지. 내란은 내란하는 날짜가 명시돼야 돼.
음,
어. <laughs> 그래, 그래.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이 문제가 있으나 사상은 김일성 주체 사상이 우리나라에 삼 퍼센트만 있으면 우리나라는 적화될 수가 있어요.
음,
근데 벌써 삼 퍼센트가 넘어.
음,
굉장히 위험수위에 있는데 이명박 대통령이나 여태 대통령들이 그걸 그냥 방관하고 놔둔 거야. 음. 놔두니까 이제 뭐 애국가도 국가가 아니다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 예, 우리나라 국민은 일본 놈이 식민지를 지배하던 나라를 미국이 식민지가 지배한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사실 우리 국민이 미국의 신세를 많이 졌고 미국하고 뭐 꼭 우리가 식민지로 돼 있나고 돼. 미국에도 우리가 세금 바치지는 않잖아. 그런데 그렇게 갖다 붙여버려요. 음. 다만 북한은 소련과 중국에서 독립한 건 사실이야. 아, 그래서 뭐 북한은 우리가 우리도 북한하고 똑같은 처지야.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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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